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은 장서희 씨입니다. 그녀는 예전에는 무명의 배우로서 힘들었던 시기를 견뎌내고 성공한 대표적인 예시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그녀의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워졌죠. 왜 그럴까요? 왜 그녀는 방송에 나오지 않고 결혼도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그녀의 현재 상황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1972년생인 장서희 씨는 딸로 태어나 셋째 자리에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귀엽고 깜찍한 외모로 주변에서 주목받았죠. 어느 날 11살 때 장서희 씨는 광고에서 보게 된 어린이 선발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심합니다. 상을 받으면 왕관과 여왕봉, 빨간 망토를 받을 수 있다는 유혹에 휩싸여 대회에 참가하게 된 것이었어요. 대회에 참가한 장서희 씨는 똘똘한 눈망울과 선명한 이목구비로 한 번에 모든 이들의 시선을 집중시켰고 당당하게 진을 차지했습니다. 그 후 연예계에 발을 디딘 장서희 씨는 80년대에 여러 광고에서 활약하며 당시 최고 프로그램인 모이자 노래하자에서는 뽀빠이 이상용 씨와 함께 MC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 후 6년 만에 돌아온 장서희 씨는 온문화에서 희대의 악녀로 손꼽히는 인물로 등장했어요. 방송에서 그녀는 항상 결혼을 생각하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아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외모보다는 내면을 봐야 한다며 외모만으로는 인물의 가치를 평가하기 어렵다는 생각을 공유하며 현실적인 조언을 전하며 웃음 속에서 현실적인 조언을 전했어요. 그런데 장서희 씨는 나훈아와의 오랜 인연을 공개하며 주목받았습니다. HELLO HELLO 역 시절 3일 낮 3일 밤이라는 영화에서 나훈아의 딸 역할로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나훈아 선배님의 콘서트에 초대받아 듀엣 무대를 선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나훈아 선배님은 게스트를 세우지 않는다는 평소의 스타일을 깨고 장서희 씨와의 무대를 함께하게 되었죠. 이때 장서희 씨는 나훈아 선배님에게 연락처를 물어봤지만 알려주지 않아 거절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이찬원은 나훈아 선배님을 불러달라며 연락을 기다린다며 공개 구애를 했습니다. 그리고 1989년 MBC 공채 탤런트 시험에 합격한 장서희 씨는 본격적으로 연기자의 길에 발을 디뎠어요. 그러나 배우로서 시작한 그녀는 주로 조연이나 단편 드라마에서 활동했습니다. 더구나 어느 드라마에서는 데뷔 리딩을 마친 끝에 통보 없이 자르는 일도 겪었고 감독들에게 화풀이의 대상이 되기도 했죠. 이런 어려운 시기에 장서희 씨는 서러운 감정을 이겨내기 위해 MBC 지하 화장실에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 힘든 시간을 이겨낸 장서희 씨는 불교의 가르침에 힘을 얻었어요. 어릴 때부터 108배도 하며 안 되는 일에 대해 남 탓하는 것이 미련스럽다고 생각하며 모든 것은 자신의 책임이라고 여겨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느낌으로 지내던 어느 날, 장서희 씨에게 운명의 작품이 찾아왔습니다. 장서희 씨가 출연한 드라마 온달 왕자들의 임성한 작가는 극중 시간의 흐름을 표현하기 위해 여배우들에게 헤어스타일을 바꿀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응하지 않았고 유일하게 장서희 씨만이 가발을 쓰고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임성한 작가는 장서희 씨의 이 모습을 매우 좋아하셨고 그 결과 장서희 씨를 주인공으로 삼은 차기작 인어 아가씨의 주인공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MBC 드라마 고간부들은 무명에 가까운 장서희 씨가 주인공이 될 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채시라 씨가 인어 아가씨를 하고 싶어 한다라며 주연을 바꾸자고 했지만 임성한 작가는 장서희 아니면 드라마를 갈아엎겠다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렇게 장서희 주연의 인어 아가씨는 방송국에서 큰 기대 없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초초 대박이었습니다. 최고 시청률은 무려 47%에 달하며 복수심에 불타오른 은하리영 역할을 장서희 씨는 절규와 눈물, 도끼 어린 눈빛으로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아마도 임성한 작가는 장서희 씨 내면에 잠재되어 있던 울분과 한을 봤던 것 같았습니다. 31살까지 터트리지 못했던 서름을 모두 꺼내놓고 마음껏 활약한 장서희 씨는 연말 MBC 연기대상 시상식에서 대상을 비롯해 무려 5가량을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인생이 크게 바뀐 장서희 씨는 이제 대륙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인어 아가씨가 중국 CCTV에서 황금 시간대에 방영되었는데 중국 드라마와 외화를 통틀어 시청률 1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중국 내에서 장서희 씨의 인기는 급상승하며 장나라 씨와 함께 한류 여신으로 우뚝 섰죠. TV 토크쇼, 광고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20억 원의 계약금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는 중국 내에서 장서의 열풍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사극 경제학 부문에 캐스팅된 장서희 씨가 중국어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한 달 동안 한 번도 엔진을 내지 않아 드라마 스태프들과 동료 배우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참으로 장서희 씨의 의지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08년 한 점을 찍고 대변신하는 드라마 김순옥 작가의 아내의 유혹으로 생애 두 번째 대상을 받은 것이었죠. 2017년에도 김순옥 작가와의 호흡을 맞춰 언니는 살아있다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후 5년 동안 장서희 언니의 드문 불출로 얼굴을 쉽게 볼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대체 왜 모습을 감추었을까요? 언니는 살아있다가 종영한 후 부모님과의 분가를 거쳐 혼자 지냈고 작년부터는 제주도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만큼 복잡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는 성형에 대한 악플 및 루머입니다.
2005년 생방송한 밤에 TV 연애를 진행하던 당시 어느 날 심하게 부은 얼굴로 출연하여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죠. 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그 얼굴은 누가 봐도 성형수술을 한 거다라는 악플이 쏟아졌습니다. 생방송을 앞두고 얼굴에 시술을 하고 오다니 무책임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장서희 씨는 무릎 팍도사에서 이에 대한 해명을 했어요. 너무 많은 것이 컴플렉스여서 볼을 빵빵하게 하는 주사를 맞았는데 그게 잘못됐다. 다른 어떤 것보다 그 일로 인해 그동안 노력했던 것들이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았다라며 게시판을 보면서 많이 울었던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중국 개봉 후 공개된 사진에 대한 성형설이 또 불거졌습니다. 이에 장서희 씨는 중국 사진들은 컴퓨터 보정이 심하게 되었다며 절대 성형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어요. 이렇게 사진만 공개되면 성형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니 그녀는 한동안 카메라 앞에서는 이를 어쩌면 두려워했던 걸로 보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큰 우울증 때문입니다. 장서희는 인어 아가씨를 시작으로 아내의 유혹과 언니는 살아있다까지 모두 복수극으로 대성공을 거두었고 복수극 최적화 배우로 손꼽혔죠. 그러나 그 외의 작품들은 시청률이 낮아지고 청순한 이미지로 등장한 영화는 모두 흥행에 실패했습니다. 장서희는 인터뷰에서 변신하고 싶은 마음은 급한데 따라주지 않아 우울증을 앓고 슬럼프도 겪었다고 고백했는데 이제는 배우로서 특정한 이미지를 가진다는 것이 고맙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5년 만에 다시 복수 드라마로 컴백합니다. 10월 11일부터 시작되는 MBC 아마마녀의 게임 은아기에 희생된 모녀의 핏빛 복수극으로 오랜만에 그녀의 독한 열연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1972년 1월에 태어난 장서희 씨가 어느덧 50세가 넘었지만 여전히 미혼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장서희 씨의 나이가 꽤 많아지면서 이혼을 했던 것으로 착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전혀 아닙니다. 장서희 씨는 계속해서 미혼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예쁘고 능력 있는 그녀가 왜 결혼하지 않는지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